일 현관에 들어오면 본인이 뷰고요 3인 소파와 1인 소파가 있는 거실입니다 4인 식탁이 있고요 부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식기세척기가 있고요 오븐이 있고 분자레인지가 있어서 요리하기 아주 좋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세탁기와 건조기도 방 안에 있어서 빨래하기 편해요 그다음 안쪽에 따로 딸린 방두 개가 있고 거실과 부엌의 전체적인 뷰는 이렇습니다. 현관문 <목소리> 왼쪽에 다른 방2 개가 더 있는데 네, 이렇게 개인 세면대가 하나씩 있고 방 전체는 이런 느낌입니다. 행거가 왼쪽에 있고 저는 밑에 신발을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칸의 서랍장과 책상. 근데 창문이 막혀 있어서 창문을 못 엽니다. 풀 사이즈 침대와 침대 밑이 넓어서 큰 짐을 보관하기 편리합니다. 두 명이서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기숙사 소개 끝.